아침 문화를, 아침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침에 12첩 반상 확 차려놨어요. 부담스럽지 않아요? 눈을 떴는데 와이프가 12첩 반상을 차려놨어. 이걸 먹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먹으려니 배가 아침부터, 옛날 말이죠. 먹고 나가면 바로 막 땅 파고 해야 되니까 힘을 써야 되니까, 그러니 많이 먹어야 되는데 요새는 머리 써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먹으면 잠 온단 말이죠. 피곤하단 말이에요. 그죠? 안 먹는단 말이죠. 자, 그래서 아침에 12첩 반상도 웃겨. 그래서 아침에 나가기도 급한데 엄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막 이렇게 해서 그러면 시리얼에 우유를 탁 태워가지고 먹었어. 그러니까 이상하게 막 뭔가 부모가 이래도 되나, 엄마가 이래도 되나, 옆집에서 보면 어쩌지? 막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죄책감이 들어요. 어디에 우리는 정착해야 할까를 모두 고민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아침 문화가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솔루션을 제안하는 거죠. 뭘로? 굿모닝으로. 굿모닝으로, 굿모닝으로. 굿모닝을 제대로만 이해한다면 정말 이게 얼마나 큰 영양소가 있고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프로그램인지를 그들에게 알려만 준다면, 제대로만 알려만 드린다면 안 바꿀 이유, 아침 문화 안 바꿀 이유 1도 없습니다. 자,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 아빠의 건강한 하루를 시작시키죠. 아까처럼 쉴드, 쉴드 딱 쳐가지고 내보내잖아요. 성인들. 엄마 아빠가 아니고 성인으로 바꿨는데 이게 안 바뀌었다, 그죠? 자, 성인입니다. 성인. 자, 그래서 어쨌든 어른들은 쉴드를 치고 나갑니다. 이거 한 잔에. 그죠? 아침 가벼우며 든든합니다. 여기에 멘지텍 하나까지 먹으면 너무나 좋겠죠? 자, 두 번째, 아이들 너무 부실한 거 아니야? 절대 아니죠. 아침에 우리가 프로틴 주면서 근생성시키고 장을 깨우는 센스 있는 엄마가 되는 거죠. 장청? 그렇죠. 장관에는 연결이에요. 장을 깨웠다면 뭘 깨웠죠? 뇌를 깨웠어요. 아침에 센스 있게 뇌를 깨워 학교를 보낸다면 학습 능력은 올라갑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저 밀어넣는 밥으로 아직도 장을 힘들게 하고 있다면 가서 자요. 계속 졸아요. 그래서 장을 깨워주는 센스 있는 엄마. 그리고 장이 편하면 성격이 좋아요. 그리고 수용력도 좋아져요. 사회성도 높아진답니다. 그렇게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거 맞는 말이고. 우리 똥 누고 싶으면 기분이 나빠요. 그렇지 않아요? 막 <laughs> 그런데 막, 나 너무 행복해 이런 사람 없잖아요. 맞죠? 그런 것처럼 배가 불편해. 아리하면 막 집에 가고 싶죠. 막 이렇게. 애들도 똑같다는 거지. 그래서 장을 케어하면 성격이 굉장히 좋아. 요즘에 워낙 또 이런 이슈들이 많잖아요. 뭐 따 같은 이슈들. 그런 데 있어서 우리 아이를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도시락을 챙겨서 학교를 보냈다면 지금은 무엇을 챙겨야 장을 깨워 학교를 보내는 센스 있는 엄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굿모닝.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구황작물만 드세요. 구황작물. 그래서 아침에 밥 먹기도 못하고 죽 먹기는 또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구황작물은 당뇨, 고혈압의 고속도로죠. 그래서 그건데 또 이상하게 떡 아니면 빵 아니면 고구마 아니면 감자 아니면 옥수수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 모두 뭐라고요? 심혈관 질환의 직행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굿모닝으로 바꿔준다면 어때요? 너무 건강하고 그리고 오래 사시면서 건강하게 사시는 거죠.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그러면 이것을 여러분들이 굿모닝을 하시는 분들께 팀원을 이렇게 만들잖아요. 한 분 한 분 가셔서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라고요. 차팅 할 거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면 그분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바꿔 먹겠죠. 아, 네. 자, 맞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서 바꿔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어때요? 접근이 너무 좋으니까, 사실 뭐 디톡스, 다이어트 다 좋지. 다 좋은데 뭐가 어려워요? 지키기가 어렵지. 며칠은 굶어야 되고, 언제는 술을 안 먹어야 되고, 과일은 뭐 먹어야 되고, 막 자꾸 저보고 뭘 먹을 수 있어요? 자꾸 이렇게 물어봐서 저는 이제 이렇게 대답해요. 뭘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살을 빼는 중인데 뭘 먹으려고 하지 말라고. 그냥 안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하도 뭘 물어봐서 이건 먹으면 돼요? 이건 먹으면 돼요? 그럼 딴 거 먹으면 돼요? 안 먹으면 되는데요? 이래서 가지고 제가 먹지 마세요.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laughs> 그게 답이더라고요. 너무 조건이 많잖아. 얘는 어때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유산균 하나, 그리고 프로틴만 태워 먹으면 끝이야. 그러니 소비자들이 너무 쉽게 접근을 하겠죠. 안 그래요? 너무 잘하시더라니까. 그죠? 우리도 잘할 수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러니 확산은 빠르죠. 무조건 빠르죠. 왜? 쉬우니까. 그리고 이 확산이 되니까 자기들이 쉬우니까 어때요? 실천이 가능해요. 실천이 가능하니까 내가 계속 먹으니까 아까 같은 변화가 일어나요. 그죠? 변화가 일어나니까 사례들이 엄청 나와요. 지금부터 우리는 모든 사례를 공유해야 돼, 같이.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우리가 함께 해보자는 얘기예요. 막 이렇게 해요. 나는 사례 없는데 이거 아니에요. 요즘 그렇게 하면 안 돼. 세련되지 못해요. 사례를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더 좋은 사례를 만들고 만들고 하는 게 팀워크죠. 근데 나는 몰라 몰라 니거 줘봐 이렇게 아니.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함께 해내보자는 거죠. 사례를 싹 모아서 함께 공유를 해보시면 됩니다. 사례가 많이 나와요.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지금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laughs> 자, 만족도가 그러니까 자기가 사례가 변하니 만족도는 어때요? 엄청 높아지니 감사하다는 소리를 들어요. 정말 고마워요. 감사해요. 난 이렇게 살이 안 빠졌는데 이거 먹고 이렇게 빠졌네 라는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그분이 함께하는 분을 모시고 올 겁니다. 소비자가, 실제로 소비자가 6월달 시즌2 저희 팀을 시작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 준비하세요. 시즌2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팀장을 하실 분들을 정하고 몇 명, 몇 명, 몇 명, 최소 단위를 다 6명 정도로 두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6월 3일 스타트로 해서 제 이하로 똑같이, 지금하고 똑같이 한 번 더를 해서 똑같이 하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다 같이 그렇게 한번 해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만족도가 높고 감사해지면서 확산이 좋아집니다. 뭐 잘하고 있는 건 모르겠네요. 그러니 소개가 일어나고 캐시백이 생깁니다. 그분들이 소개를 하니까 본인들이 캐시백이 생기고 그러니 기분이 좋죠. 근데 소비자들이 아주 만족하는 플랜입니다. 그러면 사업적인 측면은 어떨까? 사업적인 측면은 이미 우리는 검증되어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게 아니에요. 중국에서 엄청나게 내려가는 시장에서 지금 이 굿모닝으로 미친 듯이 성장하신 분이 계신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7년 만에 FCA가 되시고 혼자 FCA가 된 것이 아니라 그 팀에서 EDC 3분, 다이아몬드 3분 이외에 아주 많은 보석핀을 함께 동반 성장시킨 프로그램이 바로 이 굿모닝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FCA 7년 만에 갔다고요. 할 수 있다고. 우리 뭐 6년 동안 아까 그 비전 보너스 내 거 아닌데 이렇게 이해도 못하겠는데 이렇게 아니고 가져가실 수 있다고요. 7년에 FC가 됐는데 반에 반에 반만 가도 다이아몬드는 된다고요. 아시겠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그래서 우리가 한번 중국 사례를 이렇게 보니까 중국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 SNS인데 이 사진만 좀 하도 안 보여가지고 크게 한 거예요. 자, SNS에서 이렇게 띄워서 SNS를 활용을 정말 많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 핵심은 2018, 2023 저 글자를 보셔야 돼요. 얼마나 꾸준히 하셨는지 아시겠죠? 얼마나 꾸준히 했어요. 우리 5월달 한 달 하고 나니까 6월달에 어때요? 어쩌지? 끝났어 이제 굿모닝은. <laughs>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우린 진짜 꾸준하게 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꾸준하게. 이렇게 몇 년을 했어요.
5년씩 6년씩 인스타에 계속해서 띄우니까 사실 이분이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뭡니까 인플루언서예요. 그런데 인플루언서인데 암웨이를 한 게 아니고 암웨이에서 굿모닝을 계속 찍다 보니까 인플루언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굿모닝 암웨이에서 몇 천만 원 수익 있고 인플루언서로 몇 천만 원 수익 있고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다. 이 다 인플루언서들이에요. 그래서 진짜 제 얼굴이 저랬거든요. 저 맨 위에 여드름으로 얼굴이 근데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저는 진짜 가능하다고 100% 1000% 가능한 플랜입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이런 사례가 이미 나와 있는 것으로 지금 우리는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뭐 아니어도 다시 한번 해보시고 또 한번 해보시고 다른 방법으로 또 해보시고 시도를 계속한다면 반드시 우리도 멋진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비전 보너스와 그리고 비전 트립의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업적인 측면은 복제가 굉장히 확 빠르고 빠르기 때문에 확장성이 좋죠. 뭘 복제하면 돼요? 굿모닝 팀 만들기. 내가 팀장 되어서 팀 만들기. 너무 쉽잖아요. 팀을 만들고 보면 이들에게 뭘 해줄까? 이건 뭐 어떨까? 궁금해지고 궁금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공부하게 돼요. 셀프 리더가 되죠. 셀프 리더. 셀프 리더가 빨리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의 지인들이 모여있죠. 내가 오라고 했고 관리를 해주고 좀 더 좋아지게 해주고 싶겠죠. 셀프 리더가 빨리 만들어지기 때문에 코어 리더 복제가 굉장히 빠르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어떤 네트워크에서 매출이 고정적으로 SOP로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아주 핵심이죠. 이해됩니까? 이해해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와야 되는데 이거 막 소름이 끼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자, 조금 이따 소름이 끼칠 거로 예상되고. 자, 그렇다면 자, 이제 그래서 윈윈입니다. 소비자와 사업자 모두가 윈윈이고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모델을 한번 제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굿모닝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어떤 모델을 가지면 되느냐. 자, 한 커뮤니티당 10명 다 좋은데 우리가 윤영희 스폰서님께서 본사와 같은 목소리를 내어보자. 그래서 제가 본사 자료를 받아보니 6명으로 되어 있더라고. 6명. 그래서 6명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6명. 자, 6명. 제가 시간이 많이 지났죠?
아, 예. 5분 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이 지났, 시작할 때가 8분이 지나서 시작했는데. <laughs> 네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일은 우리 김영훈 리더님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분과 함께 굿모닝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이 굿모닝으로 그분들에게 굿모닝을 모아서 사진도 찍고 커뮤니티도 하고 가서 이야기도 해주고 차팅하면서 유산균이 왜 좋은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죠. 그러면 너무 신나서 먹게 됩니다. 그렇게 먹으면 나는 한 10만 원 정도 9% 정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내가 팀장을 했을 경우입니다. 그 다음 이걸 잘 봐야 돼요. 자, 이 여섯 분 중에 세 분 정도만 감동이 있으면 소개를 합니다. 나도 커뮤니티를 만든다고요. 나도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겠다고 얘기를 하겠죠. 그럼 그걸 도와줄 수 있겠지요. 세 분 정도의 팀이. 그럼 난 네 팀이 되면서 잘 보십시오. 이러면 여섯 분씩 네 팀, 424, 24명입니다. 이걸로 제가 지금 작게 잡아놨어요. 나는 9%에서 15%다. 사실 이 그림으로 9% 가기 어렵습니다. 9% 되려면 진짜 뭘 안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야 9%를 갑니다. 뭐 조금만 하면 15%예요. 아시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굿모닝 처음 시작했을 때 SP, GP, 플래티늄 이런 분들이 20명 모으니까 모아지던가요? 쉽지 않았을걸? 우리 모두 현타가 왔죠? 야, 내가 20명도 안 되나? 그죠? 현타가 왔어. 그리고 1000만, 즉 파운더스 플래티넘 짱짱하게 돌아가시는 분이 20명이 넘더라고요. 그러면 이 그림이 여러분 50에서 100으로 보입니까? 제가 머리형 때문에 낮춰놨습니다. <laughs> 계산 막 했는데. 이 그림은요, 바로 Q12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요, 코어 리더의 그림입니다. 이거 다음 달에 당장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어쩌면 우리가 15명에서 25명의 소비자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시대를 어쩌면 우리가 운운하지 않았을까요? 경기가 떨어졌네, 뭐 어쨌네. 20명이 안 되는데 암웨이가 얼마나 쉬웠는지 이해하셨죠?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요. 이 그림 2달 만에 안 되겠어요? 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저도 파트너분들에게 이 2달 만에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다음 달도 또 second two 굿모닝, 시즌 2 굿모닝을 합니다. 자, 여기서 봐보세요. 여기서 이분들 중에 또 관심이 있고 결과가 나고 소개를 해주신 분이 있고 시스템에 나오시는 분이 있겠죠. 그런 분들에게 뭘 또 당연히 굿모닝 방을 또 만들어 주겠죠. 이번엔 두 개씩 칸이 좁아가지고 두 개씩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 이건 진짜 연봉 5천짜리 파운더스 플래티넘 그림이 아닙니다. 7천이 넘어가고 조금 실력이 있으면 사파이어 이상 되는 그림입니다. 이해가셨죠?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비전 트립, 여행을 비전 트립으로 해놨는데 저희 지금 PPT가 안 맞아요. <laughs> 비전 트립에 우리 수혜자가 됩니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비전 트립의 수혜자. 그리고 8팀 40명입니다. SOP는 80에서 100개입니다. 아까는 40개. SOP가 딸리면 이제 게임 끝난 거죠. 아니에요. 너무 기쁘지 않아요, 여러분? 굿모닝 팀장을 계속 구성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하나만 더 내려가 보면, 자, 이것이 에메랄드 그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하나씩 더 그리면 더 좋게 더 안정적이겠죠. 그래서 연봉 5천에서 1억이 되는 에메랄드 10팀이 운영되는, 여기서 핵심은 팀장의 복제입니다. 커뮤니티를 잘 운영해야 되겠죠. 그리고 자, 또 빠졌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자, 어쨌든 팀장을 잘 우리가 함께 모아야 된다는 거죠. 팀장. 우리가 먼저 팀장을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팀장을 시작하고 우리 파트너분들에게 팀장이 되도록 안내를 하는 거죠. 단 시스템에 커뮤니티, 시스템에 plug in 되지 않으면 팀장 복제는 한 번밖에 내려가지도 못할 겁니다. 아침에 그거 마시는, 그 프로틴 마시는 것만 해도 그렇게 쉬운 것도 커뮤니티가 없으니까 안 하더라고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큰 성공을 하는데 커뮤니티 밖에서, 시스템 밖에서, 미팅 밖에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파트너, 성공시키고 싶은 분, 함께 성공하고 싶은 분을 반드시 시스템 안에서 팀장을 만들어 가시면 돼요. 너무 쉬운 복제죠. 이걸 한 번 더 하면 다이아몬드죠. 이해가셨죠? 자, 그래서 자, 이제 스타트입니다. 언제? 우리는 9월 1일 D1 시작이 됩니다. 9월 달을 위해 지금 준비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9월 달에 본사에서도 아주 멋있는 걸 줍니다. 아주 멋있는 프로모션 있죠? 다 아시죠? 우리 이때까지 얘기했던 굿모닝을 장수호로, 장바구니로 굿모닝 중에 제품 하나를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일반 뉴트릴라이트를 하나 더 구매하시면 10% PV업 해줘. 10% PV업. 10% PV업. 너무 좋죠? 자, 여러분 6, 7, 8월 동안 6, 7, 8월 동안 내가 장수 팀을 얼마나 만들었느냐에 따라 9월 달에 이 프로모션은 끝난 거죠. 끝난 거죠. 그죠? 그리고 에이클릭머니 5,000원도 준답니다. 하나가 빠졌어요. 앞에. 좀 넘겨주실까요? 6, 7, 8 나와 있는 거. 혹시 중요한 얘기예요. 자, 여기서 봐봐요. 없나? 사라졌어요. 7, 8월 내년 회계연도 9월 스타트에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6, 7, 8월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준비를 뭘로 하자고요? 굿모닝으로 하자고. 그래서 굿모닝에서 아까 1단계, 2단계, 3단계만 내려가면 9월은 거의 끝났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준비를 잘해서 9월 스타트를 굿모닝과 SOP, 그리고 SOP 10% PV업, 그리고 정수기 20% PV업 있어요. 그런 걸로 9월 달에 모두가 들어갈 수 있어요. SP상을. 모두가 가능합니다. 우리 모두가. 할렐루야 아니에요, 진짜? 그죠? 너무 멋지게 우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쭉 넘기고. 자, 이거는, 여기. 이거는요, D1. 우리가 그럼 장수호를 언제 연결시켜야 됩니까? 1일, 2일, 3일. 요때 장수가 연결되어 있는 팀과 연결되지 않는 팀이 차이가 엄청나게 난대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1일, 2일, 3일로 장수나 SOP를 모두 다 결제를 또는 그쪽에 다 구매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훈련을 또는 트레이닝을 내가 조절을 하면, 그렇게 하면 시작점이 다릅니다. 9월 시작할 때 SOP 1월 1일 날, 2일 날, 3일 날 SOP가 다 끊기고 나면 여러분 어떤 분은 100만 PV에서 시작하고 어떤 분은 600만 PV에서 시작하고 어떤 분은 800만 PV에서 시작합니다. 600, 500 이상의 SOP를 갖고 있는 분이 1일 날 500 이상으로 시작하는데 어떻게 Q를 못 가요? 어떻게 Founders Platinum이 안 될 수 있을까요? 반드시 됩니다. 그래서 그건 근데 끝에 뜨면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건 비즈니스이잖아요. 그러니 잘, 잘 이걸 내가 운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6, 7, 8 제대로만 준비하면 비전 트립과 비전 보너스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모든 것이 잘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이해가 되어야 내가 확신이 들고 정말 파이팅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 3개월에 냄비가 되지 맙시다. 2, 3개월 해보니까 뭐 안 되더라 뭐 이렇게, 아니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또 해봅시다. 그러면 많은 사례들과 함께 우리가 이게 파이팅이 붙어서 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굿모닝 프로젝트에 누구를 팀장이 되어보고 팀장을 만들고 팀장이 함께하는 우리는 굿모닝 캠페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암웨이가 아니라 굿모닝 캠페인. 우리는 굿모닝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 굿모닝 캠페인을 하러 내일부터 다녀보시라는 거죠. 암웨이 하실래요? 쉽지 않을 거예요. 캠페인 하실래요? 뭐예요? 얼마나 좋아. 맞죠? 그래서 우리는 캠페인을 해보자는 거죠. 자, 100% 미팅 참석. 이것이 핵심일 거예요. 아마 해보시는 팀장은 만들어지는데 미팅 참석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것을 잘해낸다면 확산은 진짜 빠르게 일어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핀에 도달하실 거면 그리고 여러분들은 비전 보너스의 수혜자가 될 것이고 여러분은 비전 트립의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